가상 치킨은 인정 못한다.
왜 내가 버추얼인데 당연히 치킨도 버추얼이지. 당연히 당연히 내가 버추얼인데. 초이초이.
초이님 안녕하세요. 퇴근하고 생방송 보고 있습니다. 물결표 오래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 일이 없어서 너무 힘드네요. 그래도 이런 근심마저 힐링시켜주시는 초이님 덕분에 열심히.
고주지사마 아리가또 고자이 일어날 수가 없지만 고주지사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치킨 먹어.
간 치킨 먹어. 치킨도 감사합니다. 핸드폰 멈췄어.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. 저희 백 번 잘할게요. 아! 아, 나 아파. 다시 잘할게요. 아리가또 아리가또. 아, 아 힘들다. 못 해먹겠다. 아, 못 해먹겠다. 꼭 하자 꼭. 아, 꼭 하자 꼭. <laughs> 꼭.
치킨 먹어.
윤준, 윤준호, 윤준호님 치킨 감사합니다. 후에, 후에. <laughs> 태어난 게 에이아이인걸?
빨리 먹어.
아, 치킨을 진짜 먹어야 되나봐요. <laughs> 아, 치킨을 정말 먹어야 되는 그런 것인가? 치킨을 정말 먹어야 되는. <laughs> 기다려, 치킨 먹을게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리시오, 치. 뿌리클.
뿌링클로 기억.
뿌리클로, 뿌리클은 힘들어. 뿌리클은 힘들고 기다려. 초이가 갖고 있는, 초이가 갖고 있는 치킨을 먹도록 하게. 할짝, 할짝, 할짝. <laughs>
가상 치킨은 인정 못한다.
왜 내가 버추얼인데 당연히 치킨도 버추얼이지. 당연히, 당연히 내가 버추얼인데. 내가 버추얼인데 버추얼 치킨을 먹어야 되지.
어디서 주작질이.
초이는 얘들아, 초이는 컴퓨터 안에 사는 생물체이기 때문에 헛소리하면 뒤틀리는 병 있냐고 그러잖아요. 초이님 진정하십시오. 진정하십시오.
허허, 빨리 시켜.
어떻게 이거 진짜 치킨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? 인간노예님? 냠냠. <laughs> 공기 먹는, 공기 먹는 손으로 안 먹고 얼굴을 파먹고 먹는. 아, 먹고 있습니다. 냠냠냠냠냠. 어딨어요, 치킨이? 아, 치킨이 치킨이 바닥에 있었어. 치킨이 바닥에 있어. 빨리 치킨 세팅 좀 해주세요. 빨리 치킨. 이건 저희가 치킨을 어떻게 세팅해? <laughs> 의도치 않게 먹방하고 있어. 의도치 않게 먹방하고 있어 지금. 그러고 보니 노예는 <laughs> 노예 한 입 드실? <laughs> 맛있어요. 장비 따로 하고 먹으면 다 먹지 않나요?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저희는 버추얼에서 그런 거 안 씁니다. 저희는 버추얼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된 거 스물네 시간 방송함 하실.
에. 말 넘심! 스물네 시간 방송하면 초이 멈춰! 야미 야미. 좋아 좋아 호아 호아 호잉이들 바이라는 뜻.
뿌링클은 뼈지.
웨인크림 신살이에요. 치킨 돈에 쏜, 쏜, 쏜 사람 우리 인간 노예 아니지? 저희 연장 방송 시키려고. 설마 큰 그림 그린 거 아니지? 에이 설?
치킨은 살 안 찐대요. 초이님이 살쪄요.
초이는 버추얼이라서 살찌지 않습니다. 초이는 버추얼이라서 살찌지 않습니다.
뭐라는 거야?
노예님 힘들면 말하세요. 방종하게. 힘들면 막 박수를 파닥파닥 쳐줘.
후원한 돈으로 노예 용돈 줌.
응? 노예 용돈이 왜 필요한 것이지? 노예한테 용돈을 왜 줘야 되는 것이지? <laughs> 뭘 방종하자고? 진짜 진심? 무튼 여러분, 우리 인간 노예님들이 퇴근을 못하고 있어서 방종을 슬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치킨 선물해주신 인간 노예, 아니 인간 주인 꾸준히 삼아 감사합니다. 감히 이걸? <laughs>
초이초이 수금송 마지막으로 부르고 방종하자. 하와와 후에.
수금송을 틀고 싶은데 틀 수가 없지만 나는 방법이 있어. 돈을 주세요.
마지막 수금 타임.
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? 후후, 돈을 주세요. 돈이 많아야 스트리머 후후후후후. 뛰어가는 지가 쌓이는 도네들, 벚꽃처럼 흩날리는 도네, 도네를 주세요. <laughs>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? 후후후후. 도네를 주세요. 도네 많아야 스트리머죠. 봐둘 때는 스마일. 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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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듬 타임. 뿅. 영상은 여기까지. 뀨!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!